여러분 안녕하세요. 딴입니다. 수개월 전에 제가 피아노를 시작을 했습니다. 그리고 그때 영상을 한번 올렸었죠. 물론 제가 피아노를 한 번도 배워본 적은 없습니다. 쳐보기는 했었지만 그냥 뭐 눌러본 거죠. 띵동띵동 도레미파솔라시는 그냥 어려서 크면서 눌러보기는 했었습니다만 이렇게 본격적으로 스스로 연습을 한 적은 처음인 것 같습니다. 제가 레슨을 좀 받고 싶은데 이쪽 태국에서는 레슨을 받을 방법이 없고요. 제가 태국어가 약해가지고 <laughs> 태국 학원을 다닐 수도 없고요. 또 태국에 살다 보니까 피아노 관련 책자도 구할 수가 없습니다. 악보를 파는 곳이 없는 것 같아요. 물론 뭐 인터넷이나 이런 데서 사면 되겠지만 제가 뭐 말씀드린 대로 태국어를 그렇게 잘하는 정도가 못 돼가지고요. 그런 걸 사기는 좀 어렵고요. 그래서 인터넷을 통해서 한번 레슨 방법을 찾아보고요. 스스로가 독학을 좀 시작을 해서 열심히 쳐보고 있습니다. 자, 그렇게 피아노를 덜컥 샀는데 그 뒤로 중고센터에서요, 또 피아노 한 대를 발견을 합니다. 아주 아주 오래된 피아노인데 제가 그걸 아주 싸게 <laughs> 저렴하게 이렇게 사왔습니다. 그리고 보시는 것처럼요, 청소를요 아주 깨끗하게 구석구석 다 이렇게 만져주고요. 이렇게 청소를 해주고 깨끗하게 해주고 그래도 안 되는 것들은 분해를 해서 뭐 기름칠도 해주고 <laughs> 뭐 구리스도 발라주고 이렇게 해서요, 피아노 한 대를 더 마련하기도 했습니다. 제 취미를 아마 보신 분들은 아실 겁니다. 제가 오디오도 좋아하고요. 이렇게 만지고 고치고 차 같은 거, 오토바이 같은 거 이렇게 수리하는 걸 또 좋아합니다. 피아노라고 다를 것도 없죠. 이렇게 뜯어가지고 전자 피아노를 이렇게 또 고쳐본 적도 있고요. 여러분들한테 한번 보여드리면서 이런 작업도 했었습니다.
자, 받침대 스탠드도 직접 만들고 이렇게 해서 피아노 한 대를 더 만들어서요. 이 피아노를 가지고 그동안 몇 개월을 열심히 연습을 했습니다. 제가 사실 새 피아노를 가지고 이렇게 열심히 <laughs> 두드리고 연습을 하다 보면 조금 피아노가 망가지지 않을까 이런 쓸데없는 걱정도 해가지고요. 이렇게 중고 피아노로 열심히 연습을 했습니다. 자, 화면을 보면 재밌죠? 손가락만 뚝딱뚝딱 이렇게 돌리는 그런 연습 중입니다. 사실은 밤에는 이 피아노를 크게 틀 수가 없기 때문에요. 이어폰을 귀에다 꽂고 저렇게 밖으로 소리가 나지 않게 치는 모습입니다. 자, 잠시 후에 제가 그동안 연습을 했던 거 잘 치는지 못 치는지, 나이 먹은 아저씨가 어떻게 되는지, 그러니까 수개월 동안을 완전 초보, 초짜가 연습을 하면 어떻게 되는지 이런 것들을 한번 보여드릴까 해서 오늘 영상을 만들었는데요. 보시는 것처럼 저렇게 악보도 직접 인터넷에서 사진을 캡처했습니다. 아까 영상을 스톱시키고 사진으로 캡처해서요. 그걸 또 손으로 <laughs> 계명을 적고 이렇게 해서 제가 악보를 보면서 열심히 연습을 했습니다. 처음에 집사람이 이거는 어려운 게 아니라 불가능하다. 당신 나이에 이 나이 들은 사람이 피아노를 이렇게 잘 친다는 거 어렵기 때문에 뭐 포기는 아니지만요. 그냥 그러려니 하고 조금만 쳐봐라 이렇게 했는데요. 그래도 한번 피아노를 잡았으니까 특히 이제 올해같이 조금 어렵고 밖에 나갈 시간보다는 집에서 보내는 시간이 많을 때는 한번 연습을 제대로 한번 해보자 이렇게 해서요. 나름대로 연습을 했습니다. 뭐 매일같이 칠 수는 사실 없었고요. 며칠씩 집을 떠나는 날은 못 치기도 했고요. 집에 있어도 일이 많을 때는 피아노를 좀 만지지 못할 때가 있었습니다. 보통 때는 1시간 정도 이렇게 매일같이 좀 쳐보려고 틈틈이 노력을 했는데요. 이게 사람 사는 게 그렇게 시간이 <laughs> 많고 여유가 많고 또 집중을 해서 이 피아노가 질리지 않게 이렇게 치기가 사실 쉬운 거는 아니었습니다. 자, 나이 들은 아저씨 어떻게 피아노를 치고 얼마나 잘 치는지 또 못 치는지 포기했는지 여러분들과 함께요. 한번 영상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